안녕하세요, 그루브기타입니다. 이번 강의는 캐리비안의 해적 ost 이 강이고요. 어, <clears throat> A 파트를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이전에 이제 마무리가 됐을 때 칠, 오 이렇게 두 줄을 친 상태에서 이제 오 번 마디를 들어오게 되죠. 그래서 육 번 줄 개방과 함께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줄에 칠 프렛을 찍어줍니다. 이 저음과 hammering으로 이 새끼손가락 찍는 거를 동시에 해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저음 치면서 새끼와, 새끼와 저음을 동시에 친다. 그 다음에 삼, 사 번 줄 튕기고 육 번 줄 개방, 일 번 줄 치고 약지는 그대로 두고 새끼손가락을 아래로 한 줄 내립니다. 하면 삼, 사 번 이렇게 이, 사 번 줄을 누르게 되죠. 이거를 그대로 오른쪽으로 한 칸 오게 되면 팔, 팔. 그 다음 중지로 삼 번 줄에 칠 프렛을 눌러주고요. 엄지로 육 번 줄에 팔 프렛을 정성하님은 누르십니다. 그래서 이, 삼, 사, 육 번 줄을 동시에 튕기고 다음 이, 삼 번 줄 튕기고 육 번 줄, 그리고 이 번 줄 튕긴 다음에 검지로 일 번 줄에 오 프렛. 여기가 좀 빡셀 수 있어요, 운지가. 자, 오 번 마디만 한번 연주해 볼게요. 이런 느낌이죠. 자, 그 다음 이 손 모양을 육 번 마디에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두 칸 가지고 옵니다. 이때 검지는 안 쓸 거라서 검지는 떼도 되고요. 새끼도 사실 안 쓸 거라 떼도 되는데 누르고 계셔도 상관은 없어요. 오른쪽으로 두 칸 온 겁니다. 그래서 십, 십, 구, 삼, 사, 육 번 줄입니다. 그 다음 삼, 사 번 줄 튕기고 육 번 줄, 그리고 왼쪽으로 다시 두 칸을 갑니다. 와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지로 누른 삼 번 줄 칠 프렛을 검지로 눌러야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바꿔야 돼요, 손가락을. 삼 번 손가락은 그대로 있고. 그래서 칠, 팔을 누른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두 줄 튕긴 다음에 검지는 왼쪽으로 두 칸, 약지는 한 칸만 갑니다. 이렇게 검지는 두 칸을 가는 거예요. 하나, 둘, 약지는 한 칸.
이렇게 해서 오, 칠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슬라이드로 이렇게. 이 상태에서 삼, 사, 육 번 줄 동시에 튕겨서 삼 번 줄 칠 프렛을 새끼손가락으로 hammering 찍어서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저음 육, 육. 그 다음 새끼손가락 떼서 다시 사 번 줄 칠 프렛과 오 번 줄, 아, 삼 번 줄 오 프렛을 또 튕겨주면서 다음 마디로 또 넘어가면 됩니다. 그리고 칠 번 마디는 또 오 번 마디랑 똑같아요. hammering 하면서 육 번 줄 개방과 함께 아예 똑같죠. 팔, 팔, 칠, 팔 검지로 오 번 가는 거, 오른쪽 두 칸 와서 십, 십구, 팔 번 마디요 하고 왼쪽 두 칸 와서 검지로 바꿔준다. 그 다음 새끼손가락이 여기서는 hammering을 안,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hammering 안 하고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줄 칠 프렛을 눌러주면서 칠, 칠 그리고 육 번 줄 개방, 그 다음 저음 두 번, 그리고 사 번 줄 칠 프렛. 여기에 이제 제가 영 번, 오 번 줄에 영을 그 괄호 해놨는데 이게 정성하님이 검지로 탄양하시면서 윗줄을 이렇게 건드리셔서 나는 소리예요. 오 번 줄이. 그래서 어, 오 번 줄 소리가 안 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제 괄호를 해놨어요. 그래서 사 번 줄 칠 프렛만 튕기시고 새끼손가락 떼면서 검지로 삼 번 줄 오 프렛. 여기까지가 오 번부터 팔 번 마디입니다. 그래서 연속으로 연주를 해볼게요. 여기까지가 오 번부터 팔 번 마디입니다. 자, 다음 가볼게요. 다음 구 번 마디이고요. 이전에 칠, 오로 해서 또 똑같이 새끼손가락 hammering 하면서 육 번 줄 개방 들어오고 삼, 사 번 줄 칠 프렛, 육 번 줄 개방, 일 번 줄 개방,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여기서 특이하게 팔 프렛 쪽을 눌러줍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하면서 약지는 떼주셔야 돼요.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프렛 소리를 내야 된다 이거죠. 여기까지 잠깐 해보면 이렇게 떼서 들어온다 이거죠. 그 다음 일 번 줄 오 프렛을 검지로, 그 다음 정성하님은 중지로 삼 번 줄 칠 프렛을 누르고 엄지로 육 번 줄 팔 프렛을 눌러요. 근데 저는 이게 이제 되긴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무 불편해요. 손이 작아서 그런지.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좀 권장드리는 거는 일 번 줄 오 프렛 검지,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프렛, 약지손가락으로 삼 번 줄 칠 프렛, 아 중지손가락으로 삼 번 줄 칠 프렛, 약지손가락으로 육 번 줄 팔 프렛, 이렇게 손가락 엄지 안 쓰고 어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제 정신, 제 정신 건강이 좀 더 좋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네 줄 동시 소리내고 일, 이, 삼 번 줄 동시 튕기고 육 번 줄 튕긴 다음에 이, 삼 번 줄 동시 튕기고 이 모양 그대로 오른쪽으로 두 칸 옵니다. 그래서 검지가 그러면 칠 번이 되잖아요. 이렇게 된 상태에서 검지를 한 칸 오른쪽으로 또 와줍니다. 나머지 손은 그대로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지금 일 번 줄이 팔 번 프렛, 이 번 줄이 십 번 프렛을 새끼손가락, 삼 번 줄이 구 번 프렛을 중지손가락으로, 약지손가락이 육 번 줄 십 프렛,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모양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그대로 네 줄 다 튕겨주고 십 번 마디입니다. 그 다음 일, 이, 삼 번 줄 동시 튕기고 육 번 줄 튕긴 다음에 이 상태에서 검지만 왼쪽으로 한 칸 와주면서 일 번 줄 튕기고 이 번 줄 튕기고, 그리고 검지 손가락 빼고 나머지 세 개 손가락 뗍니다. 해서 일 번 줄과 육 번 줄 동시 튕긴 다음에 검지도 떼주면서 일, 이 번 줄 동시 튕기고 육 번 줄 개방, 그리고 일 번 줄 개방 튕기면서 삼 번 손가락으로 hammering을 일 번 줄 이 프렛을 이제 해주는 거죠. 이때 삼 번 손가락이 아니라 저는 중지로 하는 게 좀 편한데, 예, 정성하님은 일단 약지 손가락으로 하십니다. 음, 중지로 하실지 약지로 하실지는 이제 선택을 하시기를 바래요. 그, 어, 여기까지 일단 한번 좀 정리를 할게요. 구 번, 십 번 마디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으악.
<laughs> 네, 이런 모양이요. 아, 곡소리가 나오네요. 네, 손이 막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지금 손이 막 너무 힘들어서 아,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그 숏 스케일 기타를 좀 알아보시는 것도 되게 좀 도움이 될 거예요. 이 간격이 좀 좁아지거든요, 숏 스케일은. 아무튼 아니면 뭐 미니 기타를 쓴다든지. 십일 번 마디에서는 자, 중지로, 중지나 약지로 이제 hammering 하는 것까지 아까 했고요. 검지로 오 번 줄 일 프렛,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삼 프렛 두 개 동시에 튕기고 일 번 줄 한 번 더 튕긴 다음에 오 번 줄 튕기고 검지 떼면서 새끼손가락이 일 번 줄에 오 프렛 오고요. 그대로 오른쪽 두 칸 와서 일 번 줄과 육 번 줄 튕깁니다. 일 번 줄은 칠 프렛을 지금 누르고 있어요. 그리고 손을 다 떼서 검지손가락으로 삼 번 줄 이 프렛을 눌러주면서 일, 이, 삼 번 줄 동시 튕기고 삼 번 줄 한 번 더 튕긴 다음에 중지손가락으로 일 번 줄에 삼 프렛을 개방쳐서 이렇게 hammering으로 들어오시면 돼요. 음. 네, 여기도 중지로 hammering 안 하라, 안 하고 약지로 하셔도 상관없어요. 네. 네, 편하게 십일 번 마디만 쳐보면 다시 이렇게 이제 들어오고 검지로 일, 이, 삼 번 줄 쪽, 일, 이, 삼, 사 번 줄 정도까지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이 뒤에 것들을 또 눌러야 돼가지고 일, 이, 삼, 사 번 줄에 이 프렛을 바 누르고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사 프렛을 눌러줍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세 줄, 일, 이, 오 번 줄을 쳤는데요. 삼 번 줄까지 치셔도 상관없어요. 네, 정상아님 모션에서는 검지까지 치는 걸로 보이는데 소리는 일, 이 번 줄만 나는 것 같아서 괄호를 삼 번 줄 해놨는데 삼 번 줄까지 치셔도 예, 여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. 이렇게 그 다음 피크 모양으로 손을 만들어서 이렇게 다운으로 저음부 오 번 줄과 사 번 줄 이렇게, 이렇게 칠 건데 이때 이제 영, 삼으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한 칸을 와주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자, 다시 십이 번 마디 처음부터 해볼게요. 자, 일, 이, 오 번 줄 동시에 쳐서 이, 사, 영 소리 내고 오른쪽으로 한 칸 와서 오 번 줄과 사 번 줄 이런 좀 불협화적인 소리 다운 치고 앞으로 와서 십오 번입니다. 십오 번을 Tapping harmonics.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한 칸 와주면서 오, 사 번 줄 쳐서 공이에요. 공이를 다운으로 치고 또 tapping harmonics를 할 건데 여기 십사 번, 그 다음 손 다 떼서 다시 사 번 줄 칠과 삼 번 줄 오 프렛을 치면서 다음 마디로 연결해 갈 거예요. 네. 자, 그래서 십이 번 마디만, 어, 연속으로 십이 번 마디만 해볼게요. 으뜨다 이렇게. 자, 구 번부터 십이 번 마디까지 연결 지어 볼게요. 아이고. 으뜨다. 이렇게 이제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죠? 네, 그렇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, 어, 질문해 주시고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